아래는 별표 별표 유튜브 채널 모터엑스퍼트 별표 별표를 위한 2026년형 아우디 A8 세단에 대한 스크립트입니다. 모든 내용을 단락 형식으로 간단한 한국어로 작성했으며 대략 4,000자 이내로 맞췄어요. 표제는 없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문장으로 구성했습니다. 채널 소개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모터엑스퍼트입니다. 이렇게 시작해주세요. 이후 본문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모터엑스퍼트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아우디 A8 세단의 최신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이 차는 디자인과 기술, 퍼포먼스, 실내외 감성 모두를 우아하게 결합한 모델로 우선 외관부터 말씀드리면 전면의 single frame 그릴이 더 대담해졌고 옆면 실루엣은 유려해졌으며 S라인 외관 패키지는 범퍼와 side sill, S라인 배지를 포함해 더욱 스포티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그리고 휠은 기본 19인치 터빈 스타일이 제공되며 원한다면 20인치나 21인치 디자인 휠로도 선택 가능해 더 다양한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전동식 multi adjustable 시트가 기본이고 마치 스마트폰처럼 직관적인 메모리 터치 response 디스플레이가 있으며 하단에는 필기 인식이 가능한 또 다른 터치스크린이 있어 공조 기능도 조절 가능합니다. 베이사앤 올룹슨 3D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 제공되고 원한다면 23개의 스피커와 어쿠스틱 렌즈 tweeter를 포함한 advanced 시스템도 선택할 수 있어 사운드 경험이 훨씬 풍부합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프리미엄 패키지를 통해 제공되어 운전 시 정보 확인이 편리합니다. 낮엔 보이지 않던 야간 시인성도 Night Vision Assistant로 보완되고 교차로에서는 Intersection Assist가 교차차를 감지해 자동 제동을 돕고 top view 카메라와 가상 360도 view를 통해 주차와 주변 시야 확보도 편리하며 Adaptive Cruise Assist가 차선 중앙 유지와 전방거리 조정을 도와줍니다. Powertrain을 보면 3. 0리터 V6 twin scroll 터보 엔진이 탑재되었고 출력은 약 335마력 그리고 토크는 369파운드 FT로 알려졌으며 0, 100km/h 가속은 약 5.8초 정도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Quattro Full-Time AWD, Adaptive Air Suspension과 Dynamic AWD steering이 더해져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 조향 정밀감을 모두 향상시켰습니다. 연비는 미국 EPA 기준 복합 22 mpg, 도심 20 mpg, 고속도로 26 mpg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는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2025년형 A8 미국 기준 약 92,000달러에서 시작했음을 참고할 수 있고 2026년형도 이와 비슷한 수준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림별 옵션 추가 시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리고 최신 소식으로 다음 세대 A8, 즉 그랜드 스피어 콘셉트 모델이 2026년 중 공개될 예정이라는 정보도 있습니다. 이는 2027년형부터 실제 모델에 적용될 가능성이 있고 새로운 음이 시스템과 개선된 실내, 외관을 예고하고 있어 미래 모델에 대한 기대도 커집니다. 종합해보면 2026년형 아우디 A8 세단은 우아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와 최신 음향 편의 운전자 보조 기능, 강력한 V6 twin 터보 엔진과 AW 시스템을 바탕으로 한 균형 잡힌 럭셔리 세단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에 대한 힌트까지 엿볼 수 있어 아우디의 플래그십이 진화하는 모습이 흥미롭습니다. 이렇게 2026년형 A8에 대한 외관, 실내, 퍼포먼스, 가격 정보와 기타 세부 사항까지 최대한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터렉스퍼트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이 스크립트는 4,000자 내외로 파악됐으며 채널 속에 새로운 음이 시스템과 개선된 실내, 외관을 예고하고 있어 미래 모델에 대한 기대도 커집니다. 종합해보면 2026년형 아우디 A8 세단은 우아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와 최신 음향 편의 운전자 보조 기능, 강력한 V6 twin 터보 엔진과 AW 시스템을 바탕으로 한 균형 잡힌 럭셔리 세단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에 대한 힌트까지 엿볼 수 있어 아우디의 플래그십이 진화하는 모습이 흥미롭습니다. 이렇게 2026년형 A8에 대한 외관, 실내, 퍼포먼스, 가격 정보와 기타 세부 사항까지 최대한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터렉스퍼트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이 스크립트는 4,000자 내외로 파악됐으며 채널 소개에서 바로 본문이 이어져 매끄럽습니다. 필요한 부분 수정하거나 강조하고 싶은 다른 정보가 있으면 알려주세요.